자, 오늘 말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아, 여러분 이 회사에 취직하기 위해서는 아, 그 회사에서 요구하는 어, 이런 스펙, 이제 경력을 쌓아야 됩니다. 아, 회사에서 어, 이제 요구하는 것들이 있죠. 아, 영어 점수는 몇 점 이상, 그리고 어, 어떤 이제 자격증도 이제 필요합니다. 이런 자격증 필요하고 자격증 저런 자격증 필요하고, 이 자격증 있는 사람이 유리하죠. 또 인성이나 성품 같은 것도 어, 이제 좋아야 되겠죠. 면접을 보면서 그런 것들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자격 조건을 갖춘 사람의 능력을 보고서 이제 그 사람을 이제 뽑게 됩니다. 한마디로 내가 능력이 있어야 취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 또 이제 각자에게 주어진 역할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실 때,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을 그 맡기실 때 과연 어떤 것을 보고 맡기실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들이 무엇일까? 과연 우리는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까? 아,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한 사람을 통해서 운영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잘 아셔야 돼요. 교회는 담임 목사 한 사람이 이렇게 갑시다 저렇게 갑시다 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고, 또 교회 성도님 중에서 어떤 분이 한 사람이 막 목소리 큰 사람이 이거 해야 됩니다 저거 해야 됩니다 한다고 해서 이제 운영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그런 분들이 주도적으로 일을 하겠지만은, 그러나 어떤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은 교회에 오래 다녔으니까, 아, 저 사람은 성경도 많이 알고 있으니까, 아, 저 사람은 하는 일마다 또 잘 하니까, 아, 당연히 저 사람이 아, 뭐 큰 일을 해야지, 많은 일을 해야지. 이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교회를 오래 다녔느냐 아니면 적게 다녔느냐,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은 성경을 많이 알고 있느냐 뭐 조금밖에 모르느냐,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어, 저 사람이 그 일을 할 만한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도 아니에요. 심지어는요, 하나님의 일은 저 사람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도 아니에요. 제가 경험해 보니까 믿음이 있어야 물론 하나님 일을 하는데, 근데 하나님은 믿음 있는 사람이 꼭 하나님 일을 해야 된다? 이건 아니다, 아니더라고요. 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자격 조건을 갖추고 내가 능력이 있고 내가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그래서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나는 자신감 있어. 난 누구보다도 잘할 수 있어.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반대로 내가 하나님의 일은 하기 싫어. 난 능력이 없어. 난 부족해. 그런다고 해서 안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 이걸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내 능력, 내 의지, 또 내 자신감 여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사십 세 때 모세, 여러분 이 사십 세 때 모세를 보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할 만한 능력이 아주 충만했습니다. 못하는 것이 없었어요. 능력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권력도 있었고 또 자기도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왜요? 바로의 왕의 양자로 들어갔으니까, 왕자니까 그 권력도 있고 명예도 있고 능력도 있고 돈도 있고 뭐 건강도 있고 거기다가 뭐 자신감도 있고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십 대의 모세는 그냥 하나님의 일을 딱 맡기면 일사천리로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었습니다. 능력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 사십 세의 모세를 사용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언제 사용하셨습니까? 몇 살에? 팔십 세. 사십 년이 지나서 팔십 세의 모세를 하나님 부르셨습니다. 모세가 뭐 하고 있을 때요? 양을 치고 있을 때. 그 허허벌판 광야에서 그냥 양이나 돌보면서 아무것도 뭐 잘할 수 있는 것도 없죠. 그냥 양 치는데 뭐, 뭐가 필요합니까? 양을 돌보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는 그 모세를 하나님은 부르셨다는 것이죠. 이때 모세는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일을 할 만한 능력도 없었고 옛날에 그 명성, 그 권력 지금은 하나도 없어요. 거기다가 지금 팔십 세입니다. 나이도 이제 있었고 그리고 자신감도 이제 없었고 무엇보다도 할 의지가 없었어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은 혈기왕성하고 자신감도 있었고 또 많이 배웠고 의지도 있었고 능력도 있었던 그 사십 세의 모세가 아니라, 아이, 나는 이제 아무것도 못해요. 난 가진 것도 없습니다. 나는 막 무엇보다도 마음 자체가 없어요. 막 하나님 일 하기 싫어요. 하기 싫다는 겁니다. 마음도 없다는 겁니다. 의지도 없고 그런 팔십 세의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기준으로 볼 때 여러분, 이 팔십 세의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선택은 아주 잘못된 거예요.
우리의 기준으로. 아, 일을 시키려면, 이왕에 일을 시키려면 그 사십 세 때 그냥 펄펄 혈기왕성했던 그 모세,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사용할 수 있었던 그 모세, 자신감도 충만했던 그 모세를 그때 쓰시지, 왜 아무런 힘도 없었던 그 모세, 스스로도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제, 그런 모세를 굳이 굳이 부르셨을까? 모세 스스로도 아이 하나님, 나는 이제 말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나는 말 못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이제 무엇보다 능력이 없기 때문에 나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을 좀 시키세요. 모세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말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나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을 좀 시켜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말 못하는 모세를 지금 쓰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택한 사람은 너다. 내가 택한, 택한 사람은 너야. 그래서 이 모세를 아주 그냥 강력하게 또 강제적으로 말을 안 들으니까 막 혼내면서 다그치면서 그렇게 강압적으로 일을 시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왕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주세요. 우리에게도 왕을 주세요. 우리가 왕의 이 다스림을 받게 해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합니다. 하나님은 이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 왜요? 하나님이 왕이신데, 하나님이 왕이신데 그 왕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왕, 자기들을 직접 다그칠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그 왕을 우리에게 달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합니다. 하나님은 마음에 안 들었지만은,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강력하게 요구하니까 하나님은 마지못해서 들어주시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워진 사람이 누굽니까? 사울입니다. 사울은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다. 키는 모든 백성들보다 어깨 이만큼 더 컸다. 여러분, 사울을 소개하는 이 내용입니다. 그는 준수한 사람, 어, 다른 사람보다 더 준수했다. 키는 컸다. 이게 이제 사울에 대한 소개입니다. 여러분, 준수했다는 이야기는 착했다는 얘기고 잘생겼다는 얘기예요. 또 거기다가 키까지 컸으니까 다른 사람보다 머리 하나는 더 있었으니까 여러분 그야말로 요즘 얘기하는 그야말로 꽃미남입니다. 아주 멋진 청년이에요. 또 사울은 아버지의 말을 잘 듣는 효자였던 것 같아요. 제가 성경을 읽다 보니까 이 아버지가 암나귀를 잃어버렸습니다. 나귀를 잃어버렸으니까 사울을 불러다가 사울아, 지금 나귀가 어딘가인지 없어졌다. 그 암나귀를 좀 찾아와라.
그랬더니 이 사울이 그때부터 몇 날 며칠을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또 온 산을 돌아다니면서 광야를 돌아다니면서 그 암나귀를 찾으려고 애를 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정도로 사울이 아버지의 말을 잘 들었다는 것이죠. 암나귀 찾는다, 집을 나간 나귀를 찾는다 그러면 뭐 동네 몇 바퀴 돌다가 말 텐데 그게 아니에요. 지금 몇 날 며칠을 그 광야를 돌아다니면서 온 산을 헤매이면서 그 암나귀를 찾으려고 노력을 했다는 것이죠. 또한 사울은 하나님의 사람인 이 사무엘을 대하는 태도도 아주 겸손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암나귀를 찾다 찾다 못 찾으니까 하인이 이야기합니다. 아, 지금 암나귀가 어디 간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 동네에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있으니까 우리가 그분한테 가서 물어봅시다. 그분이 혹시 우리에게 암나귀가 어디 있는지 가르쳐 줄 수도 있으니까 우리 그 하나님의 사람을 만납시다. 그랬더니 이제 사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려고 한다면 우리가 예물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람을 잘 섬기는 이 예물이 있어야 되는데, 아, 우리가 지금 나귀 찾으러 나와서 뭐 가진 게 없다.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람을 잘 섬기는, 또 존중하고 최대한 예의를 갖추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 사울은 잘생긴 미남이었고 아버지의 말씀도 잘 듣는 효자였고 그리고 신앙적인 이 믿음도 있었던 사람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이런 모습을 보시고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을까? 여러분 어떤 것 같습니까? 사울의 이런 모습을 보시고서 하나님이 그래, 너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될 자격이 있다, 그렇게 하셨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이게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울의 어떤 모습을 보셨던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울을 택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왕인 다윗, 다윗은 어땠을까요? 성경은 다윗에 대해서 이렇게 또 소개를 합니다. 다윗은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자, 빛이 붉었다. 얼굴빛이 혈색이 돌았다는 겁니다. 건강했다는 얘기죠. 얼굴에서 건강한 그 모습이 보였다는 것이죠. 또 눈이 빼어났다. 아주 총명한 눈을 가졌다. 아주 똑똑했다. 뭐 그런 이제 의미입니다. 그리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이거는 아까 사울처럼 잘생겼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 다윗을 보니까 건강해 보였고, 그리고 잘생겼고, 또 총명해 보였고, 그렇게 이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다윗은 형들이 일곱 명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막내로서 집안일을 돌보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아주 굳은 일들을 하게 됩니다. 형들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동생이 나가서 양을 돌보고 양을 치고 뭐 이런 집안의 굳은 일들을 다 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 순종하고 형들의 말도 잘 듣는 착한 아이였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이런 모습을 보시고서 그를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택하셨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착하다, 잘생겼다, 뭐 똑똑하다, 또 뭐 효자다, 믿음이 좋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왕으로 택하셨을까? 그건 아니에요. 이거는 뭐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왜 택하셨는지는 안 나와 있는데 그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택하든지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람을 택하시고 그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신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뭐 어떤 능력을 갖고 있든지 뭐 이것저것 할 수 있는 뭐 어떤 것이 있든지 그거는 우리가 보는 기준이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람을 택하셔서 일을 맡기신다는 겁니다. 그에게 능력이 있느냐, 그가 똑똑하냐, 부자냐, 건강하냐, 뭐 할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저 하나님은 자신의 뜻대로 사람을 택하셔서 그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고, 이걸 우리가 먼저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그 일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일이 주어졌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택하든지 그거는 우리가 관여할 바가 아니에요. 그냥 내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 택하심을 받았다, 하나님의 일이 맡겨졌다, 이게 중요한 거고, 그렇다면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일을 받았다면, 맡겨졌다면 내가 그 일을 어떻게 감당해 나갈까? 이게 중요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성공합니다. 어떤 사람은 실패해요. 자, 여기에서 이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일을 해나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실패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다른 뜻에 붙잡혀서 일을 해나가는 것을 이야기해요. 이게 이제 성공과 실패의 기준입니다. 그 일을 잘 해냈다, 성공적으로 뭐 해놨다, 이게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했느냐 안 했느냐, 이게 성공과 실패의 기준입니다. 모세, 자기가 원하든 원치 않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에게 일이 맡겨졌습니다. 모세는 자기가 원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일이 주어졌다는 것이죠. 그럼 모세가 이후에 어떻게 일을 해나갔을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일은 여러분 쉬운 게 아니죠. 사백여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말이 사백 년이에요. 사백 년이면 세대가 몇 번씩 바뀌었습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도 다 잃어버릴 만한 그런 기간 아닙니까? 우리는 일제 그 뭐 몇 년 거치는 동안에도 지금 뭐 언어도 잃어버리고 말도 잃어버리고 문화도 지금 일본 문화에 많이 지배를 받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 사백 년입니다. 사백 년이라면 이스라엘과의 이 정체성이 다 없어지는 충분한 시간 아닙니까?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에서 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건져낸다, 해방시킨다. 이게 어디에 보면 쉬운 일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새로 태어난 아이들이 애굽의 문화에 젖어 있고 애굽의 언어에 젖어 있고 애굽의 생활 풍습에 다 젖어 있는데 그들을 건져내어서 이스라엘만의 정체성을 갖고 구해낸다? 아, 이거는 너무 힘든 일이에요. 문화를 바꾸고 언어를 바꾸고 생활 풍습을 바꾸고 생각을 바꾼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근데 지금 모세에게 그 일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는데 그 가나안 땅까지 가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었죠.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고 힘든 일이 있었고 또 절망스러운 상황이 있었는지 우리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내기 위해서는 그 애굽의 왕과 먼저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 애굽의 왕 완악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안 보내려고 애를 썼습니다. 모세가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이제 우리 나가야 된다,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된다, 우리는 나가야 된다. 난 하나님 몰라. 너희들 왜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하느냐? 난 하나님 모른다. 아예 뭐 처음부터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런 애굽의 왕을 설득시켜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낸다는 것이 쉬운 게 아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황이 조금씩 안 좋아지면 시시때때로 불평하고 원망을 하게 됩니다. 물이 없다, 고기가 없다, 먹을 게 없다. 이러면서 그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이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을 했습니까? 심지어는 모세의 이 지도권, 지휘력을 도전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모세, 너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냐? 우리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 그래서 모세의 그 지도력에 대해서 도전을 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을 하고, 또 모세의 형과 또 누나가 모세를 비난한 일도 생겨났습니다. 모세, 네가 잘못했다. 그래서 모세를 막 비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형과 누나가 자기를 비난했다는 것이죠. 이런 모든 것을 다 감수하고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서 그 일을 해나가야 됐습니다. 이럴 때마다 모세가 어떻게 했는가? 그러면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했고 하지 말라는 것은 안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그의 눈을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노력을 했다는 것이죠.
여기에 이 모세의 위대함이 있는 겁니다. 그는 아무런 힘이 없이, 능력도 없이, 할 마음도 없이 그 하나님의 일이 주어졌습니다. 오직 근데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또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랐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완수하는 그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자, 다윗도 볼까요? 다윗도 아까 외모가 출중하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게 다예요. 잘생긴 거 가지고 왕이 됐다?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그가 왕으로 택함을 받고 어떻게 했는가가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는 사울 왕의 끊임없는 위협을 받아야 됐습니다. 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군사들을 모으고서 군사들을 보내고 얼마나 애를 썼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이 택하신 그 사울을 존중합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을 존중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사람을 내가 죽일 수 없다. 함부로 할 수 없다. 존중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힘들고 또 생명의 위협을 느꼈었던지 도망다니면서도 이 나라 저 나라 쫓겨다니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심지어는요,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도 하게 됩니다. 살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미친 사람 역할을 또 하게 됩니다. 그 정도로 어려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아들의 이 반역도 일어납니다. 아들이 자기를 배신합니다. 쫓겨났습니다. 도망다닙니다. 이럴 때 사람들이 자기를 비난하죠. 다윗 왕의 시대는 이제 끝났다 하면서 다윗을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다윗 왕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하나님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쉬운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모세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절, 절망스러운 그런 상황을 수도 없이 맞이했습니다. 근데 이 다윗의 위대함도 여기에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절망적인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봤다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지금 위대한 지도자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사울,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인 사울을 볼까요? 자, 그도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잘생긴 사람이었고 효자였고 신앙심도 있었다. 자, 그것 가지고 하나님이 택하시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다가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택함을 받았으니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심사숙고해서 왕으로 세우셨을까요? 왕을 다 주소서. 우리에게 왕을 주세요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그냥 아무나 데려다가 왕으로 세우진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이 그래도 심사숙고하고서 세운 사람이 사울입니다.
자, 이 사울, 그 역할이 중요했죠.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했습니다. 근데 이 사울은 왕이 되고 나서 어떻게 했느냐? 자기의 자리에 연연하기 시작합니다. 왕의 권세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것이죠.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기, 않는 그 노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하라는 것을 안 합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죠. 아, 백성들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자기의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것이죠. 이러다 보니까 사울은 결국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됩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 그가 내 말을 따르지 않는다. 내 명령대로 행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누가 부르심을 받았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누가 부르심을 받았든지 간에 그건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그랬죠. 근데 그렇게 부르심을 받았다고 한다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모세, 다윗, 지금 사울, 사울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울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뜻대로 했다, 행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시는데 그 일에 귀하게 쓰임받느냐 쓰임받지 못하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하나님의 뜻에 따르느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잘 하느냐 못하느냐는 그 일이 막 대단하게 큰 업적을 남겼느냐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모세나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펼쳐나가십니다. 근데 이 사울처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하려고 그러고 자기 뜻대로 하려고 그러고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뭐 그냥 그냥 뒤돌아서 버리고 말고, 그래서 다른 것을 의지하게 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일에서 결국은 버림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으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 뜻대로 행하게 되면 그 사람은 버림받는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은 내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게 된 것이 아니에요. 내가 믿음이 좋기 때문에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기를 그냥 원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어떤 걸 하기를 원하시는지, 내가 그분의 말씀을 따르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놀랍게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상황이 있든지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그 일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놀랍게 사용하시고 귀하게 여겨주실 것입니다. 모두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